조국혁신당 부대변인 박찬규입니다. 내란 정권의 배후 통일교에 철퇴를 가해야 합니다. 김건희 특검이 통일교 한학자 총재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. 법원은 관련자의 구속뿐 아니라 엄중한 처벌로 부패한 종교유착에 철퇴를 가해야 할 것입니다. 한 씨의 혐의는 모두 네 가지입니다. 정치자금법과 청탁금지법 위반, 증거인멸교사, 그리고 업무상 횡령으로 공공성 침해와 사법방해, 재산범죄가 동시에 얽힌 경합범입니다. 한 총재는 2022년 1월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과 함께 권성동 의원에게 정부 지원을 대가로 금품을 제공하고 같은 해 무속인 전성배 씨를 통해 김건희 씨에게 고가의 목걸이와 샤넬백을 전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한 씨는 개별 간부의 일탈이라 주장합니다. 통일교는 되려 윤영호 전 본부장의 배우자인 전 재정본부장을 횡령 혐의로 고소했습니다. 철저한 꼬리 자르기입니다. 일개 종교단체 간부 개인이 정권을 상대로 이런 위험천만한 일을 저지를 까닭이 없습니다. 이미 해당 혐의와 관련하여 권 의원과 김건희 씨는 모두 구속 기소되어 있습니다. 무엇보다 특검이 밝혀낸 통일교 신도 11만 명 명단은 국민의힘과 통일교 유착관계의 인과관계성과 대가성을 입증할 만한 핵심적인 고리입니다. 이들은 2023년부터 전당대회와 공천국면 등에서 조직적으로 개입해왔을 것으로 의심됩니다. 이들 세력의 준동은 국민의힘 정치인들이 내란과의 고리를 쉽게 끊지 못했던 이유 중 하나였을 것입니다. 구속은 일말의 재고의 여지도 없습니다. 사회적 해악과 파급을 고려할 때 고령이나 건강 등 상황은 참작할 사안도 아닙니다. 내란 정권을 만들고 그들이 권력을 유지하는 데 개입해온 사실 자체만으로도 용납할 수 없는 범죄입니다. 법원은 즉각 구속영장을 발부해야 합니다. 2025년 9월 22일 조국혁신당 부대변인 박찬규. 감사합니다.